오늘은 전북 진안으로 나왔고요. 일행이 있습니다. 주말이다 보니까 하산하시는 등산객분이 올라가는 분만 16명 봤다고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마을이구나. 그러게.
이거 파면 바로 설동각이에요.
여기 이대로, 그치?
그죠?
아.
지금 나무에 눈이 없는데 눈이 내리는 거 보니까
눈이 온다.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눈이 날립니다.
벌써 다 온 거야, 진짜?
벌써 다 왔어요. <laughs>
내려갔다 와야 되나?
우리 너무 또 빨리 왔다.
응.
와, 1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1차 박지는 자리가 이미 만석입니다. 다른 곳으로 가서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 <laughs>
응. 이거 많이 쌓였다.
거의 2m 쌓인 느낌?
와, 진짜 많이 쌓였다.
와. 우와. 여기도 view가 괜찮아요. 근데 앞에 전봇대가 좀 있긴 한데 전망은 좋습니다. 여기 이 자리.
그러니까 괜찮네. 조심해, 훅 들어간다.
여기 삽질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와, 멋있다.
멋있다. 여기도 치려면 치겠다. 블랙 다이아몬드네요.
메이커사.
저 이거 되게 저렴하게 산 거거든요.
나도 10,000원짜리인데.
<laughs> 다르다.
저도 저 테무에서.
<laughs> 저도 이거 되게 싸게 샀었어요.
이게 10얼마인데?
한번 들어봐도 돼요?
무거워.
아, 무거워요? 가벼울 줄 알았는데, 아, 무겁다.
무거워. 이거 수분이 빠져갖고 딱딱하네.
네, 굉장히 단단해요.
와, 꺼지진 않겠다. 아니, 은근히 수평 좀 맞추고 다지면 안 꺼질 것 같아.
아, 그래요?
꺼지진 않을 것 같아.
It's so strange how we end up being here again. I don't care as long as you get me off my feet. I don't know what to say. Don't know what to say. Don't know what to say. I don't care as long as you get me off my feet. I don't know what to say. It's so strange that we did that, but we're good. What I see you crying too, know it means something to you. If you got plans to let me go, please let me know. If you got plans to let me go, please let me know. Oh my God, it's so strange how we end up being here again. I don't care as long as you get me off my feet. I don't know what to say.
이거 하나 먹고 해. 아까 장에 가갖고 장수 장 썼더라고.
뭐예요? 아, 진짜요? 떡이에요?
찹쌀, 그거 설탕 뿌리는 거 있잖아.
언니 막 일하다가 새참 먹는 기분이다.
어? 세차,
새참 먹는 기분이야.
노동하고 세차.
막걸리 <laughs> 아까 얘기 찾으시더니만.
막걸리는 옵시다. 막걸리는 옵시다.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 순두부 유명해요?
맛집이래. 그러니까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
음,
응, 잘하더라. 너무 추워.
음. 움직여야 돼.
이래야 돼.
움직여야 돼. 너무 잘 먹었어요, 언니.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맛있네. 생각보다 맛있어. 나도 깜짝 놀랐어.
맛있어요. 당 충전했어.
속에 열심히 파.
<laughs> 아, 이제 열심히 파야 돼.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 돈이라도 주지. <laughs> 어? 아, 팔 아작나겠어.
그니까요, 언니 거기 진짜 얼음 소리가 들려요.
얼음이야, 아이스링크야, 여기.
얼음 깨는 것 같아.
안 깨져, 안 깨져.
와, 진짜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지금이라도 <laughs> 다른 곳으로.
이게 중간에 파서 딴 데 못 가.
그쵸, 아까워.
아깝고,
맞아.
화가 나, 화가 나. 어떻게든 파야 돼. 어떻게든 눕는다.
약간 막 그러고 싶었어.
뭐라고? 진짜 이거. 성아 받아. 오, 굉장히도 좋아. 모르겠다. 난 옷 입어야겠다 싶다. 가고 싶다. 벌써 집에 가고 싶어. 상황이 너무 다쳐. 그래, 저기는 좀 올라가 있어, 근데. 근데 왜
그건 아니요. 빨리 빨리.
덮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언니 안 나와, 안 나와. 언니 그 나와요?
안 나.
와, 이거 텐트가 이렇게도, 텐트가 정말 크구나.
뚝 있어. 행복한 상상이었다. 이거 얼른 파.
옆에는 또 될 것 같긴 하는데 또.
빨리 빨리 파고 다닐게요.
그러면 저거.
난락하고 싶다. 진짜.
언니 그 저랑 같이 잘래요?
그럴까?
<laughs> 저랑 여기 잘래요?
그럴까 봐. 나는 사실 포기하고 사랑해님한테 해들어 하려고 합니다. 아, 도무지. 아, 못하겠다, 못하겠어. 너무 춥다.
이 사이즈가 안 나와가지고 그냥 옆에 테두리 눈으로 덮어버릴까요?
그래도 되긴 한데.
그래서 해 언니.
파야 다시 파야겠다.
<laughs> 멋있었어.
아, 멋있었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멋있다고.
그 좋네. 다시 가야겠다, 내 집으로. 좋다.
하나 치고 이제 같이 합심해.
들어갔다 그래도 여기.
쳤어.
원래 필요할 때는 안 주는 거예요.
일단 내 온몸에다 덮칠 거거든.
근데 또 가격이 올라가.
죄송한데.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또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서 스파크2 침낭 가지고 왔어요.
다 했어. 근데 아까 그 말 듣고 아, 이거 내가 포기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다 했어?
날씨가 오늘 추운 날씨가 아니에요. 그죠?
괜찮아, 생각보다는.
영하 1도밖에 안 돼.
안 추워. 어, 그래?
응.
뒤지기, 손가락은 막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어. 아, 씨. 그렇게 안 돼? 어.
영하 1도밖에 안 돼.
연통 원래 없는 건데 만드셨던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원래 없었던 건데
아,
응, 그치.
만들어가지고 썼는데 바람 때문에 겉에 있는 원단이 다 타버려가지고 못 막아요.
응.
<laughs> 이러고 자야 돼요.
아, 세상에.
<laughs>
그래도 오늘 날씨가 많이 안 추워서 다행이에요.
네.
응, 천만다행이야.
응.
어휴.
영하 1도밖에 안 됐어요.
눈산 좋아하시는데 그럼 추위도 많이 타세요?
네, 저 추위 엄청 많이 타요.
어, 추위도 엄청 타.
그래서 이 옷 만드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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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못 참아.
<laughs> 필요에 의하면 만들게 돼.
저 진짜 추위 많이 타요.
응, 진짜 추위 많이 타.
어.
근데 버티는 거야. 좋아, 그게 진짜 좋아하니까.
진짜 눈산을 진짜 좋아하시는 건가 보다.
응, 응.
네.
징수성찬이다.
진짜 제대로 비하식이네요.
응.
한번 맛을 봐보시겠어요?
음,
제가 집어드릴게요.
조금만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약간 그거 같네요.
매미?
메밀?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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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네, 톳, 톳.
아, 토, 토.
근데 육안으로는 약간 그런 느낌 나죠?
어, 어, 어.
음, 음.
어, 어. 자연 그거 같아.
자연의 맛.
응,
약간 식감이
<laughs>
응.
다르네요. 음.
완전 얼었어. 그래도 맛있다.
음.
랑탕 잘 갔다 오셨어요.
랑탕?
응.
맞다, 나 랑탕 갔다 왔지? 고사 나갖고. 어, 엄청 심하게 왔어요.
그러니까 좀 심하게 이번에 그랬어요. 근데 그건 아직도 아무도 모른대요. 어떤 사람이 왜 고산이 증상이 심하고, 그게 아직 정확하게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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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알면 예방하고 가면 되는데 그걸 모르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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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장으로.
음. 백대명산 안 껴줬었는데 백대명산은 이제 들어가.
어,
많이 올라갔어.
음,
그리고 사람들 진짜 많아졌어. 확실히.
원래 많았는데 더 많아진 거예요?
그치. 등산객이 확실히 많이 늘었어.
음.
한잔하십시오.
네, 제가 또 따라주는 술은 마다않지 않겠어요.
네. 한잔 딱 하고 푹 주무세요.
오우, 깊은 많은 한 잔이네 이거. 한 번에 원샷 해야겠다.
어, 할 수 있겠어?
한번 해볼게요.
어머, <laughs> 도전.
<laughs> 이게 술 못 먹는 사람들은 순서를
응.
바로,
헷갈려가지고 이걸 먹고 술 나중에 먹는 줄 알고 그럼 나중에 입이 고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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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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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제가 몇 번 그래봤거든요. 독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마시고 먹어야 되는데 가끔 헷갈려.
응.
어,
와, 냄새. 이게 빼갈 그런 거랑 다르죠?
40도. 뭐 비슷한,
와,
이거 싹 할 건데.
와, 장난 아니야. 나 매니큐어 먹는 것 같아.
뭐라고?
매니큐어 한 잔 한 것 같아. 막 약간 40도 이런 게,
음, 음,
한,
와,
여기 싹 내려가는 거지.
진짜 뜨겁네요.
어, 그치. 알코올이란 게 몸에 없는 애인데 이런 게 들어가면 갑자기 <laughs> 찌릿찌릿찌릿찌릿 막 하잖아.
40도짜리 이렇게 많이 원샷 한 거 처음이에요.
그치. 그럴 일 없잖아.
꽤, 꽤
와, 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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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해.
뜨겁다, 뜨거워. 아직도 뜨겁다.
깔끔해.
깔끔, 깔끔하다와 매니큐어
깔끔해.
<laughs>
깔끔하다.
<laughs> 온도차.
얘가 약간 향이, 그런 향이 있다. 어, 있네.
아까 허리 나갈 정도로 땀나고.
그럼 뭐 하냐고. 일당도 안 주는데.
허리 아파. <laughs>
어?
이따 핫팩 허리에 대고 자야 될 것 같아.
한 2시간 삽질한 것 같아, 또.
응. 아,
그래도 재밌었어. 오랜만에 삽질해가지고,
어,
음.
진짜.
저도요.
뷰가 좋으니까 그래도 할 맛이 나더라.
진짜 오랜만에.
이 꽉 막힌 데가 아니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삽질하고 한번, 와, 저 쳐다보고,
맞아요.
아,
어, 어, 다
태풍을 위해서.
테무 10,000원짜리 갖고 왔었어야 됐는데.
하고. 어, 그러니까.
나중에 두 분 영상에 제가 거기서 <laughs> 뒤이어 잤습니다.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럴 수도 있어.
네, 따뜻하게 어떻게 덮이지?
아, 여기 그냥 맨 바닥에서, 아, 뭐 학위도 아예 안 쓰시죠?
편하게
네.
노세요.
아, 우리 편하게 놀고 있어요.
네.
네.
네, 재밌게 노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아, 잘
네,
네네네.
먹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케구나.
음, 음.
엄청 귀여워.
귀엽다.
아,
눈에 너무 잘 어울리네.
응. 이게 이렇게 딱 꽂혀 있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음.
일본에 왔어요. 약간
어, 그러게.
진짜, 일본인을 또 믿겠어요, 진짜.
어, 갑자기.
<laughs> 일본에 왔어요.
약간.
와,
<laughs> 눈이 개안하는.
겁나 달아.
달아요?
어.
와.
아, 작은 게 야, 알차네.
맛있다. 야경 보여요, 야경.
어? 야, 미쳤네.
야경이요?
오!
오, 너무 예쁘다.
이거 빨리 캠핑 켜야겠다.
와, 와, 야경이 보이네요. 지금 현재 잘 안 보이죠? 영하 3도입니다.
왜냐면 남자들은 정확히 말해줘야지.
야, view 너무 좋은데?
그쵸?
야,
이제 먹어도 되지 않을까?
간만에.
이거 3, 4만 원 줘야지 그거. 이게 맛있어. 맛있지. 적당히 맛볼 것만 하나씩 하나씩 들은 게 18,000원 같아요. 근데 또 같으면 국밥 좋아하니까 또 사주더라고. 저기 좋아.
성훈이랑 보잖아. 나랑 여자 스타일 겹쳐.
형이랑 나랑 노래방 못 간 이유야.
어, 겹쳐.
거기 문성이랑 그 사람도 이쁘더라. 그 안 높은 그건데 거기도 이쁘더라고. 이때 문성이
I'm hushing the dog on the chain. I'm lining up stones on the edge of the bank. Rally the troops for another refrain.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지금 얘도 얼었다.
I'm driving
영하 7도.
영하 7도?
sing.
어, 춥네. 안 추운 날씨가 아니네.
There's no way
생각보다 춥네요.
reach out my hand, watching the paper slowly unfold, bracing for news that I can't bear to hold.
일기예보보다.
I'm singing this to myself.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Tore off my jeans on the fence. This iron road I cannot bend, but my walking is lighter when I walk with a friend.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여기에서 제가 잔 자리인데 이렇게 등 쪽이 눈이 녹다 보니까 팩이 나왔어, 팩. 다른 분이 쓰다가 깜빡하고 회수를 못한 것 같습니다.
홀대도 얼고 형도 얼고 그냥.
Sitting alone and listening in, there is no separation from you in the end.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등산로 한가운데 돌이 솟아 있어서 걸려서 넘어질 뻔했어요. 네. 이제 하산 다 했고요. 여기에서 진안에 있는 시장으로 가서 아침을 먹고 헤어지려고 합니다. 정지 언니가 되게 괜찮은 집이 있다고 해서 일단 거기로 이동하겠습니다.
뭐 먹을래?
순두부 먹어야죠. 아, 종류가 많구나.
어, 순두부, 여러 가지 맛이.
바지락 순두부.
바지락 순두부.
맛있네요.
음.
네.
사인.
이거 뭐죠?
우리 협상했다고.
다음을 위한?
다음을 위한 협상.
<laughs>
결여.
열심히 가세요.
네.
우리 안전하게.
조심히 다녀와요.
네. 근데 어디 우리 어디 나 어디 가?
어디든. 어디든 자주 나가니까 항상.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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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잠깐 한국에 들어왔다 나가실 것 같아서.
그 전에 보는
그러니까 그 전에 볼 수 있으면 꼭 봐요, 우리.
안전운전해, 언니.
운전 조심.
안녕.
안전운전.
저 위에서 봐요.
네.
그래서 휴게소에서 똑같은 데서 쉬고 이러는데.
<laughs>